당신이 아무리 노력해도 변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가족이든 친구든 연인이든 아무리 진심을 다해도 상대가 달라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애타게 설득하고 조언하고 심지어 희생까지 해도 결국 제자리인 관계. 그럴 때마다 여러분은 어떤 감정을 느끼시나요? 내가 뭘 더 해야 하지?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바꿀 수 있을까? 혹시 내 노력이 부족한 걸까? 이런 고민에 빠져 잠 못 이루는 날이 많을지도 모릅니다. 그 사람을 바꾸기 위해 애쓰는 여러분의 노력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과정에서 여러분은 얼마나 지쳤나요? 얼마나 많은 감정을 소모했나요? 그리고 무엇이 달라졌나요? 혹시 달라진 것은 상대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이 아닐까요? 지치고 상처받고 무너진 것은 결국 여러분이 아닙니까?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나와 맞지 않는 사람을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마세요. 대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한 사람의 사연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서울에서 작은 가게를 운영하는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이 여성은 오랜 친구와 동업을 하며 함께 꿈을 키워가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둘도 없는 친구처럼 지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친구의 성격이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무책임한 태도, 약속을 지키지 않는 습관, 가게 운영에 대한 무관심. 그녀는 친구를 이해하려 애썼습니다. 조언도 하고 대화를 시도하고 심지어 친구 몫의 일을 대신해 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친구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무성의해졌습니다. 그녀가 아무리 노력해도 친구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변할 생각조차 없었습니다. 그녀는 밤마다 고민했습니다. 내가 더 잘해주면 변하지 않을까? 좀 더 이해하고 기다려보면 달라지지 않을까? 그렇게 몇 년이 흘렀습니다. 결국 그녀는 몸도 마음도 지쳐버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지하게 친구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아. 제발 좀 더 책임감을 가져줘. 그러나 친구는 한마디만 했습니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그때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아니 변해야 한다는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제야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그 친구와의 관계를 정리하기로. 마음이 아팠지만 그 결정을 내리고 나서야 그녀는 자유로워졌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파트너와 가게를 운영하며 다시 웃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특별한 경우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을 해보지 않았습니까? 아무리 노력해도 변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을 바꾸려 애쓰는 동안 여러분은 점점 힘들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어쩌면 가장 현명한 선택은 바꾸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그 관계를 다시 바라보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이런 관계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더는 소모되지 않고 더 건강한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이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이 있습니까? 가족, 친구, 직장 동료와의 관계에서 상대가 분명 잘못했는데도 그 사람이 변하길 바라며 참고 기다리고 노력했던 기억. 그런데 결과는 어땠나요? 상대는 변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만 지쳐갔습니까? 오늘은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왜 그렇게 힘들어지는지 그 이유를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타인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했고 늘 상대를 배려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그의 주변 사람들이 그의 배려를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그는 힘들어도 참고 또 참았습니다. 가족들은 그에게 희생을 강요했고 직장 동료들은 그의 친절을 이용했습니다. 친구들은 부탁만 하고 정작 그가 힘들 때는 외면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노력했습니다. 더 잘해주면 바뀔 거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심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심하게 아팠습니다. 병원에 가야 했지만 도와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잘못된 관계 속에서 얼마나 지쳐 있었는지를. 그는 용기를 내어 변화를 결심했습니다. 먼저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표현했습니다. 부당한 부탁은 거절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졌습니다. 너 왜 이렇게 변했어? 예전에는 안 그랬잖아. 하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제라도 자신을 지키기로 했으니까요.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가 더 이상 희생하지 않자 진짜 소중한 사람들만 남기 시작했습니다. 진심으로 그를 아끼는 사람들은 여전히 그의 곁을 지켰습니다. 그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사람을 바꾸려 애쓸 필요가 없다는 것을. 진짜 중요한 것은 내가 나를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관계 속에 있습니까? 혹시 혼자만 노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상대가 변할 것이라 기대하며 스스로를 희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질문을 바꿔보세요. 저 사람을 바꾸려는 대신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번에는 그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오랜 친구와의 관계에 오랫동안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늘 자기 이야기만 했고 필요할 때만 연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친구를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언젠가는 변할 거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생일을 챙겨주고 힘든 일 있으면 들어주고 먼저 연락하며 노력했지만 그 친구는 언제나 바빴습니다. 미안, 요즘 정신이 없어서 다음에 꼭 만나자. 그녀는 서운함을 애써 참으며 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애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큰 병에 걸렸습니다. 몸도 마음도 지쳐가던 순간 그 친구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친구는 바쁘다며 조금 지나서 연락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연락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제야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변하지 않는 관계가 있다는 것을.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나를 아끼는 사람에게 시간과 마음을 써야겠다. 그래서 연락을 끊었습니다. 처음엔 불안했습니다. 이 관계를 포기해도 될까? 이 친구가 언젠가 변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자신이 훨씬 편안해졌음을 깨달았습니다. 무조건 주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관계를 찾기로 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녀가 마음을 정리하고 나니 오히려 그녀를 진심으로 아끼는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을 바꾸려는 노력보다 내가 누구와 함께할지를 선택하는 것이 훨씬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까?
혹시 나만 노력하고 있는 관계 속에서 스스로를 잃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늘 직장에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특정 동료와의 관계 때문이었습니다. 그 동료는 항상 부정적이었습니다. 어떤 말을 해도 비꼬았고 사사건건 트집을 잡았습니다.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내가 해봤자 뭐가 달라지겠어? 처음에는 이해하려 했습니다. 혹시라도 자신이 잘못한 게 있을까, 그 사람의 기분이 안 좋은 걸까 생각하며 더 조심스럽게 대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변한 건 없었습니다. 오히려 더 심해졌습니다. 회의에서 그의 의견을 무시하고 뒤에서 험담까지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바꿀 수 있을까? 좋은 방향으로 가도록 도울 수 없을까? 그래서 더 친절하게 대했고 잘 대해주면 바뀌지 않을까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느 선배가 조용히 다가와 말했습니다. 넌 지금 불가능한 싸움을 하고 있어. 그 사람을 바꾸려 하지 마. 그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선배에게 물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죠? 선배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바꿀 수 있는 건 오직 너 자신뿐이야. 그 사람이 아닌 너에게 집중해봐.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상대를 바꾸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쏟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자기 자신과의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심했습니다. 그 사람을 바꾸려는 노력을 멈추기로, 불필요한 대화는 줄이고 그 사람의 말에 휘둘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자신을 존중해주는 사람들과 더 가까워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가 신경 쓰지 않자 그 사람의 태도는 더 이상 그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무엇보다 그는 더 이상 그 사람에게 감정을 소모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누군가를 바꾸려고 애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을 잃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꿀 수 없는 것을 붙잡고 있는 것보다 내가 어디에 집중할지를 선택하는 것이 훨씬 현명한 길입니다. 이번에는 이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철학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집착하는 한 우리는 고통받는다. 그는 노예로 태어나 자유를 빼앗긴 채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정신은 누구보다 자유로웠습니다. 어느 날 주인이 그의 다리를 심하게 비틀며 협박했습니다. 그때 에픽테토스는 담담한 얼굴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더 비틀면 내 다리는 부러질 것이다. 그리고 결국 다리는 부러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원망하거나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내 통제 밖의 일이다. 그러니 나는 그것에 휘둘리지 않을 것이다. 그는 철저히 깨닫고 있었습니다. 바꿀 수 없는 것에 매달리는 것은 스스로를 괴롭히는 일이라는 것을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이 바꾸려 애쓰는 것은 정말 여러분의 힘으로 바뀔 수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종종 누군가의 태도를 바꾸려 합니다. 그 사람이 더 친절해지길, 더 이해심이 많아지길 바랍니다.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바뀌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좌절하고 분노하고 때로는 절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진짜 문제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통제하려고 한다는 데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 사람만 좀 변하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 그렇다면 반대로 질문해 보겠습니다. 그 사람이 변하지 않아도 나는 행복할 수 있는가? 그렇습니다. 우리는 언제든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바꾸려 애쓰는 대신 나의 시선을 바꾸는 것입니다. 내가 집중해야 할 것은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을 대하는 나의 태도입니다. 우리는 상대를 바꾸려 노력하는 대신 그 영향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입니다. 이번에는 실제로 삶의 태도를 바꾸고 행복을 찾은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느 마을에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 동안 아들과 며느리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며 살아왔습니다. 자신의 감정보다 가족을 우선했고 좋은 가장이 되기 위해 애썼습니다. 그런데도 며느리는 늘 불만이 많았고 아들은 무관심했습니다. 노인은 생각했습니다. 내가 더 잘하면 이들은 변하지 않을까? 그렇게 더욱 노력했습니다. 집안일도 도맡아 하고 손자들을 돌봐주고 돈이 필요하다는 말이 나오면 아무리 힘들어도 내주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는 여전히 차가웠고 아들은 바빠서 얼굴조차 보기 어려웠습니다. 손자들마저 점점 노인에게 서운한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왜 맨날 똑같은 옷만 입어요? 할아버지 집보다 친구네 집이 더 좋아요. 노인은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했는데 정작 가족들은 그 노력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때서야 노인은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이들이 바뀌지 않는다면 내가 달라져야 한다. 그날 이후 노인은 조금씩 변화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이면 가장 먼저 자신을 위해 따뜻한 차를 끓였습니다. 예전에는 가족의 식사를 챙기느라 바빴지만 이제는 스스로를 위한 시간을 만들기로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하고 싶었지만 미뤄두었던 것들을 하나씩 해나갔습니다. 오래된 친구들과 만나 소소한 대화를 나누고 책을 읽으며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처음에는 가족들이 이런 노인의 변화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가 왜 갑자기 혼자 다니시지? 집에 계시면서 애들이랑 놀아주시면 좋을 텐데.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아들과 며느리의 태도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처럼 무엇이든 다 해주는 아버지가 아니게 되자 그들은 점점 더 노인의 소중함을 깨닫기 시작한 것입니다. 며느리는 처음으로 노인에게 밥을 차려드렸고 아들은 시간을 내어 노인과 이야기를 나누려 했습니다. 손자들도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어디 갔다 오셨어요? 다음엔 저도 같이 가요. 이 모든 변화는 노인이 억지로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노인은 가족을 바꾸려고 애쓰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의 삶을 바꾸었습니다. 그 결과 그의 삶은 더욱 편안해졌고 가족의 태도도 자연스럽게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변화시키려고 애쓰는 것은 때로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상대가 바뀌길 바라며 온 힘을 다해 노력하지만 그 결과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는 상처받고 지쳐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답은 바로 내가 먼저 바뀌는 것입니다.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집착하며 고통받는다.
그러나 스스로를 바꾸는 순간 삶은 달라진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타인이 아니라 나 자신입니다. 바꿀 수 없는 사람에게 에너지를 쏟느라 나 자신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진정한 변화는 상대가 아니라 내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누군가를 바꾸려고 애쓰다가 지쳐버린 적이 있으신가요? 그 관계를 계속 유지해야 할까요? 아니면 나를 위해 다른 선택을 해야 할까요? 좋게 대해주면 상대도 변할 거라 믿고 진심을 다하면 알아줄 거라 기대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상대는 우리가 바라는 대로 바뀌지 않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애쓰고 노력할수록 그들은 더 당연하게 여기고 우리의 가치는 점점 가벼워지기까지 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친구를 위해 헌신했지만 정작 그 친구는 변하지 않고 가족을 위해 희생했지만 고마움을 받지 못했던 순간들. 어쩌면 우리는 그들에게 너무 많은 기대를 했는지도 모릅니다. 이 정도 했으면 고마워하겠지. 분명 내 마음을 이해해 줄 거야. 하지만 기대와 현실은 다릅니다. 내가 상대를 위해 노력한다고 해서 그들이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더 많은 것을 요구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나는 내 삶을 바꿀 수 있지만 타인의 마음까지 바꿀 순 없다. 이것이 인간관계의 냉정한 현실입니다. 내가 진심을 다한다고 해서 상대가 똑같은 마음으로 되돌려주는 것은 아닙니다. 결국 가장 현명한 선택은 남을 변화시키려 애쓰는 대신 나를 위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찾아오지 않는 사람이라면 더 이상 애쓰지 마십시오. 그들은 당신을 그리워하지 않습니다. 단지 편할 때만 찾을 뿐입니다. 당신이 노력하지 않으면 유지되지 않는 관계라면 그 관계를 계속 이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내가 변해야만 잘해주는 사람이라면 그 관계를 계속 유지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관계를 위해 자신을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진짜 소중한 사람은 내가 어떤 모습이든 그 자체로 존중해주는 사람입니다.
타인을 바꾸려 하지 마십시오. 그 대신 내 삶을 소중히 여기고 나를 위해 살아가십시오. 어쩌면 그때 우리가 바라는 변화는 자연스럽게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기대를 버릴 때, 우리가 더 이상 애쓰지 않을 때, 그제야 상대는 우리의 가치를 깨닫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이미 늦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더 이상 그 관계에 연연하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라도 우리의 에너지를 어디에 써야 할까요? 무조건적인 희생과 노력? 아니면 나 자신을 위한 삶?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혹시 그동안 억지로 바꾸려 애쓰다 지쳐버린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그 에너지를 나에게 돌려보십시오. 나는 충분히 소중한 사람입니다. 내가 먼저 변하려 애쓰지 않아도 나를 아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찾고 그 관계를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될 때, 내가 나 자신을 지킬 때 진짜 소중한 관계가 남고 불필요한 인연은 사라집니다. 그것이 바로 현명한 삶의 방식입니다. 오늘 방송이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나마 위로와 깨달음을 전해드렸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여러분도 바꾸려 했지만 결국 변하지 않았던 사람이 있나요? 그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서로 공감하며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내용이 공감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조금 더 가벼워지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깨달음의 광장이었습니다.